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저킷 코인, 저킷 코인 지금 이제 빗썸에 어제 상장을 했죠. 자, 지금 제가 어, 원래는 어제 제가 영상을 좀 준비를 할까 했는데 오늘까지 좀 지켜봤어요. 오늘 지켜보고 지금 저킷코인 혹시나 저킷코인 매매하셔가지고 손, 손실 중이시거나 좀 피해보신 분들 있으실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면 여기가 지금 세력 정보가 하나 발행이 됐습니다. 이 세력 정보가 발행되었다는 뜻은 즉슨 뭐죠? 그쵸? 가격의 급등락이 좀 심할 거라는 겁니다. 제가 그리고 지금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정보 전체적으로 다 공유 드릴 거예요. 브이아이피 누구죠? 고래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일정이 좀 잡혀 있어요. 이게 지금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일정인데 어 그만큼 이제 급등락이 좀 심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물론 뭐 저, 저가에서 저점에서 굉장히 지루한 구간도 있겠죠. 그게 어떤 거냐면 얘네가 사고 파는 파, 타이밍이 정해져 있어요. 여기 안에 보시면. 그래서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초등학생이 와서 매매를 해도 육십 배, 아 오십 배, 최소 오십 배, 죄송합니다. 오십 배. 정확하게 말씀드려야죠. 최소 오십 배 환산했을 때. 근데 이 말은 즉슨 바꿔서 말하면 어떤 뜻이죠? 그렇죠. 손실이 날 수도 있다. 엄청나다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라도 피해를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거 영상은 주기적으로 계속 업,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 주기적으로 계속 영상을 올릴 거니까 뒤늦게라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꼭 요 정보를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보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킷입니다. 변동사항 없어요. 변동사항 없고 여러분들 요거 정보 꼭 가져가세요. 피해 보시는 분들 제가 항상 보고 있다가 킷이라고 문자 딱 남겨주시면 정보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요거 제가 어 완벽하게 세력실이 끝날 때까지, 마지막 펌핑 시기가 나올 때까지 영상을 계속해서 올릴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나라도 손실을 입었다, 지금 빨리 보신 분들은 요거 빨리 받아가셔가지고 오십 배 수익 나겠죠. 그래 뒤늦게 보신 분들은 어쩔 수 없죠. 하지만 펌핑 구간이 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늦었다라고 생각할 때가 제일 빠른 거예요. 항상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항상 제가 여기서 대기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세요. 지금 빨리 보내주신 분들은 정말 수익이 요거 오십 배 날 거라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왕이면 최대한 보시는 대로 빠르게 남겨주셔서 해당 정보 무료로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킷 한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